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일진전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회사는 2008년에 일진홀딩스에서 제조사업 부문이 인적 분할이 되어서 설립된 기업이고, 전선이랑 중전기기를 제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중전기기라 함은 변압기, 차단기, 초고압 케이블 이런 걸 의미합니다. 지금 뉴스 한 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최근에 AI 슈퍼사이클 계속된다. K전선 전력업체 수주 잔고가 조 단위로 증가를 했다라는 기사가 나온 게 있습니다. 기사 아래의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AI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엄청 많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건물들은 전기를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 전기를 많이 쓰려면 전기를 멀리까지 보내는 굵고 강한 전선이 일단 있어야 하고, 전기를 바꿔주는 큰 변압기, 그리고 초고압 케이블, 이런 장비들이 엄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선 전력 장비 만드는 회사들은 요즘 전에보다 일이 더 많아지고 돈도 이전보다 더 벌고 있다라는 기사의 내용이에요. 전선을 보시면 여기 수주 잔고가 나와 있습니다. 전선 업체는 LS전선은 한 4천억 가까이 증가를 했고, 작년 4분기 기준에 비해서 비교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대한전선 이것도 보면 한 6천억 증가를 했습니다. 일진전기는 한 2천만 달러 증가를 했고, 근데 전력기기 업체 수주 잔고를 보면 여기는 기본이 조단위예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1.7배 증가를 했습니다. 전력기기가 굉장히 이쪽에 수주 잔고가 많이 증가했어요. 자, 그래서 현재 이 뉴스를 보시면서 매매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차트를 가지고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 주식이 앞으로 주가가 더 상승하려면 뭘 보셔야 되냐면, 다음 주까지 최소한 57,000원 위로 종가를 마감하는 모습이 나오고 횡보하는 기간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재차 상승이 가능해요. 아직 시세가 끝난 주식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런 모습이 안 나온다면, 지금 이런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된다? 그러면 이 주식은 이제 앞으로 반등 주고 하락, 반등 주고 하락, 여러분들을 매수 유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디까지 내려가냐? 1차로 48,000원까지 이 가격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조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57,000원 위로 다음 주 장에서 종가를 마감하는지 그리고 횡보를 하는지 이것만 지켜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시세가 끝난 주식은 아니에요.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10월부터 11월 21일까지 수익률이 140%가 넘습니다. 뒤에 내용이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현재 이 주식에 대해서 내가 정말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 제공할 테니까 내용을 보시면 이 주식을 어떤 자리에서 봐야 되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제가 자료를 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세요. 수익률에 대한 영상은 서브 채널 한국주식TV에 다 남아 있으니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종목 이름을 검색해 보시면 영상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서브 채널도 같이 구독해 주시고 영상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수익률을 공개했는데 그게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썸네일이 보일 겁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다 남아 있어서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돋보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검색란에 예를 들어서 HVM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썸네일 그대로 영상이 나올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최근까지 목표가에 온 종목들 전부 다 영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단기 관점 위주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엑셀 자료에 하나하나 내용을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이건 10월달 수익률이고 10월에는 93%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11월에는 사진을 보시면 50%의 수익을 발생했습니다. 두 개의 수익을 합치면 현재 총 누적 수익률이 143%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영상을 올린 날짜, 그리고 종목 이름, 유튜브 주소, 영상에서 처음 올렸을 때 주식 가격이 얼마였는지, 목표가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고 어디까지 미리 하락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목표가가 언제 왔으며 실제 주가 움직임은 어떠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내용을 다 기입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한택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공백 처리가 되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저는 경험한 종목만 수익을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택 종목은 그러지 못했기에 공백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0월 수익은 93%, 그 다음에 11월 수익은 50% 발생했습니다. 분할 매수를 했다면 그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당일의 장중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서 사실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중장기의 관점으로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이 있는데 산업보고서를 직접 확인하고 뽑은 종목들입니다. 원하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4000포인트를 넘기는 상황이 이미 왔습니다.
요즘 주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주변에서 이번에 얼마 투자해서 몇 배 먹었다, 이 정도 벌었다, 이런 얘기를 들으셔도 조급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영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정확한 목표가를 미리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에 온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10월 수익률, 11월 수익률 이미 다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당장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 제공할 테니까 그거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수급매매에 대해서 차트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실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직접 통계를 내봤습니다. 어떻게 통계를 내봤냐? 지금 현재 시가총액에서 지금 나와 있는 코스피, 코스닥을 다 합친 ETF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을 제가 이렇게 쭉 내려서 통계를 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급매매 대체 뭘 봐야 되냐? 삼천당 제약이 9월 22일 날에 여기 프로그램 매매로 보시면 480억이 매수가 됐습니다. 이날입니다. 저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얼마 올랐죠? 27%가 올랐는데 그 뒤에 움직임은 어떻게 됐습니까? 28만 8,500원까지 상승하던 게 현재 21만 5,500원 이 가격에 머물고 있어요. 대체 왜 480억이나 샀는데 더 이어서 상승을 하지 않고 왜 내렸냐? 수급이라는 건 우리가 뭘 봐야 되냐? 딱 하나예요. 주체의 연속성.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 화면번호 0796을 입력해 보시면 이게 나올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 이게 나올 텐데 봐야 될 거는 3개밖에 없어요. 외국인, 기관, 연기금. 나머지 것들도 봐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주체의 연속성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한 군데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왔다라고 해서 좋아하지 말자. 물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대한 예시는 뭐냐? 좌측 아래를 보시면 삼성물산 이 외국인 쪽으로만 지금 매수가 잡혀 있습니다. 주가 9월달에 보면 그래도 상승을 했습니다. SK 마찬가지죠.
외국인 쪽이 좀 더 많습니다. 물론 기관 쪽에서도 짧게 며칠 정도 들어온 게 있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연속성. 삼성전기도 보면 외국인 쪽에 수급이 잡혔죠. 이거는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락하는 경우도 있죠. 현대모비스도 보면요, 매수 쪽이 외국인이 잡혔는데 9월 달에 하락을 합니다. 현대글로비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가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식에는 100%가 없잖아요. 그런 게 있다면 그 사람이 전 세계 최고 부자겠죠. 그러면 우리는 투자를 했을 때 높은 확률을 가진 매매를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 시가총액에서 제가 통계를 쭉 다 보면서 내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 두 가지 주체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 좀 더 상승하는 경우가 있더라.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많게는 제가 언급한 세 군데, 여기서 매수가 들어올 경우가 좀 더 확률이 높더라. 수익 내기에. 그거를 통계를 내봤냐? 네, 내봤습니다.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봤습니다. 뭐를? 수급이 어떻게 됐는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SK스퀘어 보실까요? 기관, 연기금 이 두 주체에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SK스퀘어 상승. 삼성전자 계속 상승을 이어왔지만 외국인, 기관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힌, 물론 중간중간에 매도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매도한 것보다 매수가 더 많다. 다시 한 번 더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뭐냐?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예요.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를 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급이 잡힌 걸 봤을 때에 뭘 보냐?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 세 개만 봐도 된다. 하지만 한 군데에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제일 베스트는 세 군데에서 동시적으로 연속적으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앞으로도 좀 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더라. 그거를 제가 직접 통계를 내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확률이 좀 더 높더라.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왜 9월 22일 날 480억을 샀는데 왜 오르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삼천당 제약이 잡힌 이 수급의 상태를 보세요. 제가 말한 거랑 보면 다르게 가고 있죠. 지금 제가 말한 내용들 수급 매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참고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계획하고 그리고 찍고 녹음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면 여러분 몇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문자 5초면 됩니다. 궁금한 거, 내가 투자하기 전에 참고할 만한 자료가 없는지 받고 싶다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